평행이동은 딱 두 가지밖에 없다고. 자, 평행이동은 딱 두 가지. 뭐였지?
X축으로
그렇지. X축으로 이동과 Y축으로의 이동밖에 없어, 그지?
네.
X축 방향으로 m만큼 이동했다. 그럼 어떡하라고? X 대신에 x-m을 그냥 넣어?
가로쳐서.
그렇지. Y축으로 m만큼 이동했다. 그러면은 y 대신에 뭘 넣어?
Y 마이너스 M M.
근데 그냥 넣어?
가로쳐서.
그렇지. 이게 다야. 문제를 보면은 y는 뭐래? 이 x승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2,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1.
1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식이 제로잖아.
네.
아니네? 또 뭐가 있네? 이동한 후 그 다음 또 뭐하래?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그래프의 식이.
자, x축에 대칭 이동했다라고 한다는 얘기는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옮기라는 얘기지.
네.
X축을 기준으로 접었다는 얘기지. 선대칭이야. 선대칭은 접는 거야. 졸리냐?
아니요.
하품하면서 안 졸리냐? 거슬리네. 지금 이 와중에 졸려?
아니요, 안 졸려요.
자, 어쨌든 먼저 얘부터 하자고. 아니까. 자, 이제 여기 y 있네. Y 대신에 뭐 쓰라고? 아니, y축으로 1만큼 옮겼다고.
마이너스 1.
는 2 x 마이너스인데 이건 괄호 치나 말아지. 그러니까 이런 건 안 쳐도 된다는 얘기야.
네.
이거야. 좀 정리를 해보면은 y는 2의 x 마이너스인데 우변으로 이항시켜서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그치?
네.
이걸 x축에 대해서 대칭이 있다는 얘기는 y가 마이너스 y로 바뀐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점의 좌표가 1,3이면 이렇게 되면은 1, 마이너스 3 y 좌표만 바뀐다고. Y 좌표만 바꾸는 방법은 뭐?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쳐놓으면 돼. 알았어? 이 y 대신에 결국 마이너스 y를 이렇게 쓰면 되는 거거든. 됐습니까? 근데 보통 이렇게 안 써놓잖아? 양변에 뭘 곱할까? 마이너스 곱하겠지?
네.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2승 플러스 1이란 말이야. 근데 짜증스럽게도 문제는 이걸 어떤 꼴로 나타내래? Y는 a에 곱하기 2의 x승 플러스 b 이런 꼴로 나타내래?
네.
2의 x승만 있잖아. 그래서 2의 x승만 남게 모양을 살짝 바꿔주면 돼. 오케이? 옛날에도 많이 한 얘기야. 지수 법칙 할 때.
네.
응? 예를 들어서 2의 x 플러스 1승은 2의 x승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바꿀 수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를? 2의 x 마이너스 2승을 또 하품을 하네? 지금 잠이 와?
네.
내가 졸립게 설명하고 있나 지금? 아닌데?
아니에요.
너 잠 안 자고 뭐 했어?
참 많이 잤는데.
왜 그래? 바꾸라고 이렇게.
네.
쌍방향으로 항상 모양의 식의 모양을 바꿀 수가 있는 게 좋아. 알았어? 자, 얘 마이너스 2승 얼마지?
4분의 1.
그렇지. 그러면 4분의 1 곱하기 2x 이런 식으로 2x만 남길 수가 있다고. 됐어? 다시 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2 곱하기, 아 그래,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승은 요 마이너스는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요 그대로 4분의 1 곱하기 2x 승 그 앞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야. 알았어? 요 놈한테 마이너스 붙은 거지. 그럼 결국 마이너스 4분의 1이 A에 해당이 되겠고 B는 똑같이 1이겠지. 됐어?
네.
다음 문제는요. 아주 쉬운 거지만 이런 그래프를 갖고 시험 곧잘 나와. 별표. 이건 너무 쉽고 지금 그래프가 복잡해져.
이거요?
기본 개념이라고. 이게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나 이게? 오, 그려지네.
응.
이것도 잘 그려야겠는데 그럼. 아, 너무 미치다. 오, 잘 되네. 왜 저거는 잘 안 되는데 이건 잘 되네. 신기하네. 자, 그림이 여긴 당연히 1이겠고 y는 fx 대 fx가 3의 x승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치?
네.
이때 a일 때가 b래. 맞아?
네.
뭐가 맞아? a일 때 m인데 이 개새끼야. 저 새끼는 지금 졸고 있나? 또 뒤진다 아주. b일 때 뭐래?
M.
그래. 그럼 그 얘기는 x에다가 a를 넣은 3의 a승이 얼마라는 얘기야? 대답해.
3의 3의 A승이 3의 M.
뭐지?
네?
다른 얘기를 해볼게. y는 2x승이라고 그래프가 있어.
네.
X가 1이래. 그럼 이건 얼마야?
1, 2요.
2지.
네.
X가 3이래.
네.
아우, 씨.
3이면 이쪽 올라가겠지?
네.
응?
네.
지워야겠다. 아이씨. 하, 화가 날려오네. 이번에 3이래? 여기 얼마겠어?
8이요.
8이겠지?
네.
응?
네.
그럼 x가 3일 때? 응?
네. 8이요.
2의 8승이야?
아니요, 2의 3승.
2의 3승이지?
네.
다시 x가 3일 때 2의 3승이지?
2, 네.
2의 8승이야?
아니요, 3승.
근데 여기서 너 뭐라 했는지 알아 이거? 3의 m승이라고 그랬어.
네.
응?
네.
그러니까 이건 2의 3승은 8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잖아.
네.
여기다가 뭐 3을 대입한 게 y좌표.
네.
그럼 x에다가 a를 대입한 게 y좌표.
네.
너가 3의 m승이라고 그랬다고? 이 말이 돼?
네. 아, 말 안 돼요.
뭐라고 해야 돼?
M.
그렇지. 3의 b승은
N.
n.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
A 플러스 B.
A 플러스 b를 많이 한 거네.
아, 아니, 아니에요.
끝났네. 어떡하면 될까? 아니야?
M 곱하기 N.
아우!
이럴 때,
개웃기네.
M 플러스 M, B가 A 플러스 B가 4일 때 M 곱하기 N이 뭐냐고 물어봤어?
네. 네.
자, 어쨌든 얘를 알려줬네. 근데 식이 두 개 이렇게 나왔어. 하고 싶은 게 있어야 되는데 뭐 하고 싶어야 돼?
네. 그렇죠. 바꿔요.
바꿔?
A를
A를
꺼내요.
어?
A를 꺼내요.
어떻게?
T한테
3의 A승은 M인데 여기서 A를 꺼낸다는 말이 무슨 말이지?
A분의 A를 A분의 1을 해요.
아, 양변에 A분의 1승 한다고? 아, 이렇게? 근데 왜?
계산하기 쉽잖아요.
뭔 계산이 쉬워?
아니에요?
아, 이 새끼가 무슨 수학을 다 외우네. 우리가 이런 문제를 많이 풀었지.
네.
이런 문제를 많이 풀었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 새끼야, 문제를 보고 식을 보고 뭐가 필요한지 생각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라고.
네.
수학은 생각이야. 왜 암기로 가?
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던 대로 그냥 해버리네?
네.
그러면 안 돼. 넌 사람이야.
네.
응? 본능적으로 가지 말라고.
네.
하던 대로. 응? 무슨 불가사리야?
네.
불가사리에 뇌가 없는 거 알아?
방금 알았어.
신기하지? 불가사리는 뇌가 없대. 어떻게 뇌가 없지?
그럼 어떻게 살아요?
그러니까.
음,
얘도 사는데 뭘.
음.
어쨌든.
네.
아니, 그냥 민정이가 대답하자. 민정아, 어떡할까? 변배끼리.
곱해율.
그치? 변배끼리 곱하면 바로 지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이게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는데 그걸 왜 하냐고. 응? 그냥 a 플러스 b가 나오잖아. 만약에 문제에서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이런 힌트를 주면 너처럼 변하는 게 맞지. 근데 이게 아니고 그냥 a야 그냥 b잖아.
네.
응? 이 불가사리야. 어쨌든
네.
그래서 m 곱하기 n은 얼마다?
4, 2, 3에 4승.
는 얼마다?
81.
어떻게 계산했어?
외웠는데요.
그렇구나. 3의 4승이니까 81.
네.
이걸 외웠다고?
네.
아, 외워진 거야? 보통은 9, 9, 81 이렇게 한단다.
아.
구구단 아니까.
네.
이걸 뭘 외우냐? 이게 외울 일이야? 원래 알고 있는 건데. 어쨌든 그렇다고. 그 옆에도 해? 여기도 하지 뭐. 3의 0.5승. 0.5를 분수로 붙이면
10분의 5.
좀 약분 좀 해라.
네.
얼마라고?
2분의 1.
그렇지. 자, 이걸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게. 거듭제곱근을 맞추는 방법이 있고 밑을 맞춰가지고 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 알았어? 자, 3의 2분의 1승이잖아. 3의 2분의 1승은 얼마? 루트 3인 걸 알지?
네.
응.
어? 그 루트 27이고 이건 세제곱근 9야. 이걸 맞추는 방법은 6제곱근으로 맞출 수 있지, 그치?
네.
6제곱근 3의 몇 제곱?
3.
3,
이건 6제곱근 27의 몇 제곱?
3.
3,
이건 6제곱근 9에
2,
2.
2. 1등이 뭐 같아?
가운데요.
가운데.
그렇지. 2등은?
오른쪽.
이겠지. 81이니까 이게 3등.
네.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자, 또 다른 방법은 뭘 이용하는 방법이 뭐냐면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해석하는 방법이 있어. 3의 0.5승이지. 이건 3의 3승이니까 3의 2분의 3승이지. 그건 3의 제곱이니까 3의 3분의 2승이지.
네.
된 거야?
네.
그럼 이거는 뭘로 생각하면 되냐면은, 아, 또 이렇게 막 그리네. 오, 좋은데? X가 0.5인 점은 이쯤 되겠지? 그때 y좌표가 바로 얘야. 오케이?
네.
그 다음 뭐 0.5보다 3, 아, 이것도 해줘야 되나? 3분의 2가 큰지 2분의 3이 큰지 알아?
네.
뭐가 커?
2분의 3이요.
다행이네. 0.5가 큰지 3분의 2가 큰지 그건 알아?
네.
뭐가 커?
2분의 1이요.
어떡하지? 0.5가 큰지 3분의 2가 큰지 했더니 2분의 1이 크다고? 피자가 있어.
네.
피자가 이거 2분의 1이거든.
네.
이 2분의 1은 반쪽을 의미해. 두 개로 자른 것 중에 하나.
네.
얘는 세 개로 자른 것 중에 두 개야.
네.
뭐가 크겠어? 그러니까 많이 먹는 걸로 생각하면 돼. 이게 더 많이 먹는 거야. 많이 먹는 게 큰 거야. 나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네? 어쨌든 그 다음 3분의 2일 때가 x좌표 3분의 1 때가 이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3의 3분의 2승이겠고 2분의 3일 때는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치? 3의 2분의 3승. 저 위에 있는 게 더 큰 건지 알지?
네.
어? 그러니까 이게 1등, 2등, 3등. 이게 그래프를 이용해서 볼 수도 있고. 이 문제에서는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라는 의도가 있는 거야. 오케이?
네.
그러니까 증가하는 그래프면 지수가 큰 게 큰 거야. 감소하는 그래프라면 지수가 큰 게 그치.
작은 거요.
자, 그럼 그 옆에 있는 거 0.1에 마이너스 0.1승, 0.1에 밑이 다 같네, 그치? 응? 0.1에 마이너스 4승. 자, 감소하는 그래프지? 10분의 1이니까 밑이. 내려가는 그래프란 말이야. 그럼 지수가 큰 게 작은 거지.
작은 거.
근데 문제는 이 중에서 뭐가 제일 큰지, 뭐가 제일 작은지 알아야 되거든. 제일 큰 게 뭐야? 마이너스 0.1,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4 중에서 제일 큰 게 뭐냐고. 이게 뭐 대단히 어려운 질문이냐?
아니요.
어려운 질문인데.
아니요. 준, 2요.
와우, 씨.
1, 2, 3이요.
이게 분수의 개념이 없네. 아니, 마이너스 0.1은
네.
10분의 1이야, 10분의 1.
네.
응?
네.
항상 수의 대소는 수직선에 생각해야 돼.
네.
응? 10분의 1은 이거를 10개로 자른 것 중에 이걸 10개로 둘, 셋, 넷, 다, 아니, 7, 8, 9, 10개로 자른 것 중에 한 칸을 가는 거야.
네.
마이너스 10분의 1은 여기 있고 마이너스 2분의 1은 반쪽 여기 있다고.
네.
오른쪽에 있는 수가 큰 거야.
네.
알았어? 너 대회 나가지 마. 대회 나가서 두들겨 맞아가지고 머리 더 나빠졌잖아.
네.
아, 뭐하냐 우리. 지수가 큰 게 더 작은 거라고. 감소하는 그래프니까. 그러니까 제일 작은 건?
마이너스 4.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제일 작으니까 이수가 제일
크다.
크다. 얘가 1등. 어?
네.
그 다음 얘가 2등. 얘가 3등.
3등.
알겠냐고? 끊어.